고양이 관절약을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강남동물약국 강남구 동의온누리약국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강아지 관절약, 물약과 정제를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고양이 관절약으로 메타캄캣 현탁액을 알아보겠습니다. 고양이에게 소염 진통제를 사용하는 경우는 수술 후 통증과 염증을 관리해야 되거나 근육과 관절염의 치료와 통증을 관리할 경우 그 밖에 진통 소염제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보통 멜록시캄 성분을 사용합니다. 고양이에게 사용할 수 있는 소염 진통제로 멜록시캄 성분이 있는데요. 비스테로이드성 진통 소염제로 고양이의 급만성 근골격계 질환에 의한 통증을 경감시키고 염증을 치료하는 데 사용합니다. 염증과 통증을 유발하는 프로스타그란딘 합성 효소를 억제하는데요. 다른 엔세이드와 다르게 위장계통의 부작용이 적은 것이 장점입니다. 고양이에게 멜록시캄을 투약할 때 주의사항은 장기적인 사용은 주의해야 되고요. 육 주령 이하는 사용을 금지합니다. 또한 투약 후 십사 일까지 호전이 없을 경우는 중지하고 다른 치료를 받아야 하고 위, 간, 심장, 신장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도 사용을 금지합니다. 또한 임신, 수유 중에도 투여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소염 진통제 멜록시캄을 고양이용 현탁액으로 만든 것이 메타캄캣 현탁액입니다. 일 밀리리터당 멜록시캄 영 점 오 밀리리터를 함유하고 있고요. 보통 세 방울이 영 점 일 밀리리터에 해당됩니다. 노란색의 점성 현탁액인데요. 고양이용으로 허가되었고요. 사료 위에 뿌리거나 음식에 섞어서 투약합니다. 주사기가 들어있어서 용량을 확인해서 투약하는 것이 쉽습니다. 고양이에게 줄 수 있는 소염 진통제 멜록시캄 성분의 메타캄캣 용법 용량은 첫째 날과 유지 용량이 다르고요. 수술 후 통증과 염증, 급성 근골격계 질환에는 첫째 날에는 킬로그램당 열두 방울을 먹이고 그 다음 날부터는 세 방울로 줄여서 유지 용량으로 줍니다. 그런데 만성으로 계속 먹여야 하는 경우에는 첫째 날에 킬로그램당 여섯 방울을 주고 유지 용량으로 세 방울을 하루 한 번 투약합니다. 강아지에 비해서 고양이의 경우는 간 기능이나 대사작용이 다르기 때문에 약물을 선택하는 것에 있어서 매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고양이에게 소염 진통제를 주어야 할 경우가 있다면 메타캄캣 현탁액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강남동물약국 동의온누리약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